안녕하세요. 밤알티비의 알밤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지, 저번 저번 시간에 이어 보글이 배, 우리 집에 있는 물고기를 설명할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고고! 너무 소리 작게 말하면 힘들어 좀. 보이시나요? 얘가 바로 우리가 키우는 베타라는 얘예요. 우리 얘 이름은 보글이고요. 먹이는 열대어 전, 전용 사료고요. 환경 일 주에 한 번 정도 부분 물길이, 물갈이 해주고요. 온도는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구 도 정도면 된다고 합니다.
합사는 수컷은 꼭 단독 사육을 해야 해요. 바마씨가 왜 그런지 말해주세요.
베타가 인도네시아 같은 어로 끈질긴 물고기라는 뜻이래요. 베타는 침입자가 들어오면 다른 상대방이 쓰러질 때까지 싸운대요. 그러니 수컷, 수컷은 익숙해질 때까지 합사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암컷은 이렇게 길기, 꼬리가 길지 않고 우아하지도 않고 그냥 우리 애기들이 그리는 것처럼 꼬리가 이렇게 세모 모양이랍니다.
여기 아래에 떨어져 있는 건 보그, 보글이한테 준 밥과 똥이에요.
보글이는 음, 한 달 뒤에 똥을 싸기도 하고요. 밥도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거는 온도, 이거는 물 온도를 맞춰주는 기계고, 이거는 온도계, 요거는 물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기계예요.
여기는 뽀글탕처럼 여기가 뽀글뽀글 나오는 데고.
위에 보여줄게요. 보글보글보글.
뽀글뽀글.
여기서 이렇게 스펀지에서 공기가 나가면서 뽀글뽀글 해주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죠? 끈질긴 물고기여가지고 암컷은 그, 그 수컷처럼 좀 끈질긴 물고기여가지고 새, 낳은 새끼를 잡아먹기도 한대요.
맞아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잡아먹기도 해요.
전갈처럼요.
자, 이렇게 해서 보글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베타에 대한 상식이 충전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